악보읽기 프로젝트 구 편 셈여림표와 빠르기말 문제 풀이 및 활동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학습한 셈여림표와 빠르기말에 대해 복습하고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셈여림표에 대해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셈여림표란 음악에서 음의 셈과 여림의 정도를 뜻하는 기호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셈여림표에서 순서대로 그 의미를 살펴보면 매우 여리게, 여리게, 조금 여리게, 조금 세게, 세게, 매우 세게가 있습니다. 여린 종류의 셈여림표에서는 알파벳 P, 즉 피아노를 사용하여 셈여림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음의 세기가 센 종류의 셈여림표에서는 알파벳 F, 즉 포르테를 사용하여 셈여림표를 나타냅니다. 조금 여리게와 조금 세게인 메조 피아노, 메조 포르테는 소문자 M, 즉 메조라는 용어를 사용하여 셈여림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매우 여리거나 매우 셀 때는 알파벳 두 개를 겹쳐서 피아니시모, 포르티시모로 셈여림을 표현합니다. 다음으로 부분적인 셈여림을 나타내는 부분적 셈여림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음 하나만 특히 세게 연주할 때는 스포르잔도 또는 액센트를 사용합니다. 세게 곧 바로 여리게 연주할 때는 포르테 피아노를 사용하고 반대로 여리게 곧 세게를 연주할 때는 피아노 포르테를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셈여림의 변화를 주는 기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세게 연주할 때는 크레센도를 사용하는데요. 알파벳 C R E S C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화면에서 볼 수 있는 부등호 모양과 비슷한 기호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점점 여리게를 표현할 때는 데크레센도 또는 디미누엔도를 사용합니다. 악보에는 알파벳으로 D E C R E S C 또는 D I M을 사용하기도 하고 화면에서 볼 수 있는 부등호와 비슷한 모양의 기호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빠르기 말에 대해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기 말은 말 그대로 음악의 빠르기를 지시하는 말입니다. 우선 악곡 전체의 빠르기를 지시하는 빠르기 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빠르기 말들은 악보의 첫머리에 적혀 있습니다. 음악에서 느린 속도를 지시할 때에는 라르고, 렌토, 아다지오를 사용합니다. 조금 느린 음악을 지시할 때는 안단테, 안단티노를 사용하고요. 보통 빠르기의 음악을 지시할 때는 모데라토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조금 빠른 음악을 지시할 때는 알레그레토, 알레그로를 사용하고 빠른 음악을 지시할 때는 비바체 또는 프레스토를 사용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빠르기 말들은 자주 사용되는 빠르기 말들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빠르기 말들이 있습니다. 악보를 보고 모르는 빠르기 말들이 나오면 꼭 찾아보고 연주를 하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빠르기를 변화시키는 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빠르게 연주하라고 지시할 때는 accelerando라고 표현합니다. 악보에는 알파벳으로 A C C E L로 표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점점 느리게 연주할 때는 리타르단도를 사용합니다. 악보에서는 알파벳으로 R I T 이렇게 적습니다. 그리고 더욱 빠르게 연주하라고 지시할 때에는 più mosso를 사용하고요. 본래의 빠르기로 돌아오라고 지시할 때에는 a tempo를 사용합니다. 지난 시간에 학습했던 내용을 모두 복습했으니 이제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모두 자기주도 학습지를 준비해 주세요. 일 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셈여림 기호를 여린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다음 셈여림 기호 중에서 여리개와 세개에 해당하는 기호를 체크해 볼까요? 모두 선생님과 똑같은 기호에 체크를 했겠죠? 알파벳 P는 피아노로 여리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벳 F는 포르테로 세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셈여림 기호에 P, 즉 피아노가 들어가면 여린 계통의 셈여림 기호이죠. 그리고 셈여림 기호에서 F, 즉 포르테가 들어가면은 센 계통의 셈여림 기호였습니다. 이 문제는 여린 순서대로 나열해야 되기 때문에 피아노가 들어가 있는 기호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피아노가 들어가 있는 기호들은 메조 피아노, 피아노, 그리고 피아니시모가 있죠. 그 기호들 중에서 가장 여린 기호는 뭐죠?
네, 피아노가 두 개 겹쳐져 있는 피아니시모입니다. 따라서 맨 첫 번째 빈칸에 피아니시모를 적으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여리게를 뜻하는 피아노를 적으면 되겠죠. 메조 피아노는 조금 여리게였습니다. 따라서 피아노 다음 빈칸에 메조 피아노를 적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음의 세기가 센 셈여림 기호를 살펴볼 텐데요. 포르테가 들어간 기호들은 메조 포르테, 포르테, 포르티시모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기호 중 가장 여린 포르테는 무엇일까요? 네, 조금 세게인 메조 포르테입니다. 따라서 네 번째 빈칸에 메조 포르테라고 적으면 됩니다. 다음으론 세게라는 뜻의 포르테를 적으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여기에 있는 셈여림 기호 중 가장 세게 연주하라는 의미인 포르티시모를 적으면 됩니다. 포르테를 두 개 겹쳐 놓은 것으로 매우 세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번, 다음 악곡의 빠르기 말을 보고 가장 빠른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보기에 나온 빠르기 말들은 악곡의 첫머리에 있는 것으로 악곡 전체의 빠르기를 지시하는 말이네요. 일 번 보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기 위에 나타나 있는 빠르기 말은 아다지오로 느리게 연주하라는 뜻이었죠. 다음으로 이 번 보기를 보면 알레그로라고 적혀 있네요. 알레그로의 의미는 뭐였죠? 네, 조금 빠르게 연주하라는 의미였습니다. 삼 번 보기도 보겠습니다. 삼 번 보기에 있는 빠르기 말은 안단테네요. 안단테의 뜻은 조금 느리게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사 번 보기를 보겠습니다. 사 번 보기의 빠르기 말은 모데라토입니다. 모데라토는 보통 빠르기로 연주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이 빠르기 말들을 보고 가장 빠른 순서대로 나열해 볼까요? 가장 빠른 악곡은 무엇일까요? 네, 여기 악곡 중에서는 이 번 알레그로 조금 빠르게가 가장 빠른 악곡이네요. 알레그로 다음으로는 어떤 빠르기 말이 빠르죠? 네, 사 번에 있는 모데라토, 보통 빠르기로가 다음 순서겠네요. 남은 일 번과 삼 번 중에서 조금 더 빠른 건 안단테, 조금 느리게에 해당하는 삼 번이 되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느린 악곡은 일 번 아다지오 느리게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 사 번, 삼 번, 일 번 순으로 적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다음 악보에서 사용된 셈여림 기호의 명칭과 의미를 모두 작성하시오. 이 악보에는 다양한 셈여림 기호가 사용되었는데요. 가장 먼저 나오는 셈여림 기호에 표시를 해볼까요? 네, 가장 먼저 나온 셈여림 기호는 알파벳 P가 두 개 겹쳐진 기호네요. 아래 표에 이 기호를 작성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을 보시면 기호에 똑같이 알파벳 P 두 개를 연달아 그려놓습니다. 이 알파벳 P는 여리개라는 뜻을 가진 피아노를 두 개 겹쳐놓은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피아니시모라고 부르죠. 그리고 의미는 매우 여리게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악보에서 사용된 셈여림 기호와 명칭, 의미를 연결지어서 표에 작성하면 됩니다. 그럼 다음으로 피아니시모와 비슷하게 생긴 이 알파벳 P를 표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이 알파벳 P의 명칭은 바로 피아노입니다. 그리고 이 셈여림 기호의 의미는 여리개라는 뜻이었죠. 다음으로 또 이 알파벳 P, 즉 피아노가 포함된 셈여림 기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호는 알파벳 엠 피로 이루어지고 명칭은 바로 메조 피아노였죠. 그리고 그 의미는 조금 여리게라는 뜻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이 악보에서 여러 번 등장하는 부등호와 비슷한 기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른쪽으로 열려있는 이 기호는요, 크레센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의미는 점점 세게 연주하라는 뜻이죠. 크레센도와 반대 방향으로 그려진 이 기호의 명칭은 데크레센도입니다. 그리고 의미는 점점 여리게 연주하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알파벳 S와 F가 함께 쓰여져 있는 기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호의 명칭은 스포르찬도라고 합니다. 스포르찬도의 의미는 그 음을 특히 세게 연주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이 학습한 셈여림표와 빠르기 말을 잘 기억하고 악보에서 이 기호들을 보게 된다면 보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려고 노력해 봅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